자, 창업스타의 메인 코너죠.
아, 그렇죠. 메인 서포터즈들.
예. 전현무 장애원의 잘 살겠습니다.
메인 코너를 처음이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강원 서포터즈고요.
대박!
오늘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고 나왔습니다.
뽑기 아니에요? 그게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인형 뽑기인가 보다.
네.
예.
인형 뽑기라니요.
설마 창업스타의 에이스가 인형 뽑기 기계를 가지고 나왔겠습니까? 자, 3D 프린터입니다. 3D 프린터. 들어보셨죠, 다들?
네.
네. 요즘에 그 미래 산업의 핵심이긴 한데 잘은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정교하게 잘 만들어지는지 모르실 것 같아서 저희가 화면을 보면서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와.
보여주시죠.
국내 한 병원에서 3D 프린터를 이용해 인공관절을 만들고 있습니다. 환자에게 딱 맞는 인공 무릎 관절을 만드는 겁니다.
넘어가면.
그리고 여러분 이거 뭡니까 이게?
아시죠?
수갑.
수갑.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뭘 의미하는지
어?
예?
아시겠죠?
그거 프린트한 거예요?
프린터로 만든 거예요?
네네.
아, 설마! 아, 진짜!
실제로 말이죠.
아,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제가 이제
철컹철컹.
네, 잡혔습니다.
은팔찌 철컹철컹.
이게.
전현무 장애원의 사랑을 의미하는 이제 사랑의 수갑인데요.
네, 전현무 씨 죄송한데 겨 좀 조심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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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좀 조심해 주세요.
네.
아, 벌써 개장했나요?
예, 예, 예.
겨터파크? 예. 아직 개장 전인데, 예, 긴장되다 보니까 또, 예.
겨터파크 개장했어요.
거기가 그 오픈했던 겨터파크예요? 겨터파크예요?
오늘은 야간 개장 좀 하겠습니다.
조심해 주세요.
아, 일단 이게 그 제가 왜 이렇게 묶었냐면 이렇게 정교하게 똑같은 수갑 모양으로 요 재질로, 이 재질이 뭐냐면요. 친환경 재질입니다.
아, 그래요?
플라스틱, 단순 플라스틱이 아니라 옥수수로 만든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혀를 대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렇게 뭐
신기해.
무해합니다.
화학적인, 예, 그렇죠.
무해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 근데 그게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예.
우와.
프린팅을 한 건가요?
프린터로 찍어낸 겁니다.
우와.
그리고 이제 그 3D 프린터 펜이라는 게 있거든요. 저희도 네.
펜을 사실 종이에다가 그냥 그리잖아요. 이 3D 펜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네.
아, 이거 듣기만 했는데.
허공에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어?
응?
아, 말도 안 돼.
허공에 그릴 수 있습니다.
에이, 진짜 말도 안 돼.
어떻게?
야, 처음부터 너무 진짜 센 아이템 아니에요?
어?
저렇게 하면 그럼 딱 굳으면서 서는 거예요?
자, 씁니다.
네, 봐봐.
아, 진짜?
물론 지금 이게 굳으면은 이대로 서경석 씨 이쑤시개로 쓰시면 되거든요.
오, 진짜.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오, 신기해.
오.
오.
우와, 우와.
야, 다리도 만들 수 있겠다.
이게 숙련된 기술자들은 이제 예쁘게 만들죠.
양말. 오.
우와, 우와.
와, 신기하다.
이게 나와가지고 좀 굳으면 움직이면 되네.
여러분들이 그 실제 생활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입체적인 물건들은 거의 다 만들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장난감이나 이런 종류로만 쓰이는 게 아니냐. 정말 중요한 데 쓰이는 데가 있습니다.
어디에?
바로 병원 현장이죠.
그러니까.
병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디어가 내 몸 안에 3D 프린터 있다.
네.
내 몸 안에?
여러분들의 장기, 심장, 폐, 뭐 대장, 소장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거를 3D 프린터로 그대로 만들어서 중요한 수술을 하기 전에 그걸로 수술해 보는 거예요. 그럼 오차가 눈에 띄게 줄게 되죠. 이게 지금 실제로 보시면 진짜 어떤 분의 간과 심장입니다.
모형으로 만든 거거든요.
모형으로 만든 거죠. 이 안에 보시면 모세혈관의 혈관 그대로 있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노란 거 있죠, 노란 거.
네.
이게 종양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이제 개복 수술을 하고 수술하다 보면 오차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양이 자그마한 건 줄 알았는데 열다 보니 굉장히 큰 종양이 있을 때가 있고 그래서 수술이 실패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미리 요 모형을 떠서 이 용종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게 되면 수술의 오차가 거의
지도를 그린 것처럼
그렇죠.
정말 상세하게 하는 건데 사실 CT나 엑스레이로 미리 해볼 수는 있지만 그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예.
정확한 위치를 모른다던가 사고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게 바로 이 3D 장기 프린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국의 국제의료기관 평가기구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자살, 추락사, 마약 중독사 등 다양한 사망 원인 중 부동의 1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Wrong site surgery, 바로 잘못된 수술로 인해 죽는 사망입니다. 저희의 기술 개요도입니다. 보이시는 이런 2차원 영상을 이용해 저희의 고성능 소프트웨어 기술을 적용하여 분석 처리 및 추출 분할하고 이를 저희 고유의 메디컬 프린팅 전문 프로세스에 적용하여 이러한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우리의 이런 선한 기술을 이용해 수술 성공률을 대폭 상승시키고 재수술 가능성, 재수술 비용, 부가적 경제 손실 또한 대폭 낮추고 개인의 삶의 질을 고취시키는 그러한 창조 경제의 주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정말 중요해요.
네.
예.
선거 출마하신 톤으로다가 프레젠테이션을 하셨어요.
네. 갑자기 커졌어요.
네.
자, 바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3D 장기 프린팅 투자 아이디어 살까 말까 선택하세요.
딴지를 걸려야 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왜냐면 의학기술이기 때문에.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이 생명과 관련된 이런 아이디어에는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하다고 봐요.
그렇죠, 그렇죠.
설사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지금부터 자꾸 투자를 해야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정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점점 발전한다. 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다, 무슨 방법이라도 써보고 싶다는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말씀하신 대로 3D 프린팅은 정말 어마어마한 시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저희가 상당히 주의 깊게 많이 투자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봐요.
이 제품은 장기 프린팅을 가기 위한 중간 단계의 기술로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